스피타크 대지진 무너진 도시. 1988년 12월 7일 아침, 소련 아르메니아 북부의 작은 도시 스피타크에서 평범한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오전 11시 41분 대지진이 도시를 강타합니다. 불과 30초. 학교, 병원, 아파트가 연쇄적으로 붕괴됐고 수만 명이 잔해 속에 갇혔습니다. 지진의 규모는 약 7.0. 하지만 더 치명적이었던 건 내진 설계가 거의 없던 건물들이었습니다. 공식 집계가 시작되자 사망자는 5만 명 이상으로 추정됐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아이들이었습니다. 수업 중이던 학교가 그대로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혹한의 겨울, 구조장비도 의료물자도 부족한 상황에서 생존자들은 손으로 잔해를 파헤쳤습니다. 이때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냉전의 중심에 있던 소련이 국제사회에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미국, 프랑스, 일본을 포함한 서방 국가들이 구조대와 의료진을 파견했습니다. 적대국이었던 나라들이 같은 잔해 위에서 생명을 구했습니다. 스피타크 대지진은 수만 명의 생명을 앗아간 비극이었지만 동시에 냉전의 벽이 처음으로 무너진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자연 앞에서 이념과 국경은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인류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재난은 적을 가리지 않고 연대만이 희망이라는 사실을.